약을 자 쳐놨죠. 이 약 냄새가 <laughs> 생각보다 세요, 세. 자, 그래도 합시다. 얘 봐봐. 한기가 그렇게 많이는 안 돼. 자, 그래도 이렇게 신초가 그렇게까지 하상은 아니다. 그죠? 열매는 아이고, 아이고. 온도, 물이 참 중요한 포인트다. 이렇게 이어지는 거예요. 어우, 농약도 이게 내성이 있어가지고, 내성이 있으면 좀 괜찮은데 없으면 힘들어. 자, 하여튼 그렇습니다. 나갑시다. 열매가 없으면 버텨요. 이대로 또 지가 또 적응을 해. 적응하면서 또 달리겠죠. 근데 잎 색깔이 있어가지고 또 달리겠다. 어떻게든 또 한 번 더 달릴 거예요. 어우, 자, 이상합시다. 계속 물에 대해서 고민해 보세요. 그래, 약은 많이 생각해야 돼요. 이상입니다.